샬롬, 2월 21일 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신공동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38절부터 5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김효중 집사님께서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예수께 나와 표적을 보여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정말로 그들은 예수님의 표적을 한 번도 보지 못했기에 표적을 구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동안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계속 들어왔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그동안 충분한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나병 환자를 고치셨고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셨습니다. 베드로 장모의 열병도 고치셨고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16절과 17절 말씀입니다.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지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만난 예수님이야말로 700년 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메시아의 사역을 보여주시고 이루시는 분이셨습니다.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야이로의 딸과 혈루병 걸린 여인도 고쳐주셨습니다. 12장에서는 안식일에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고치기도 하셨습니다. 이 모든 기적과 표적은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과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음을 보여주는 표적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목격하고 보고 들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지금 예수님께 다시 표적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표적을 구하는 이 세대를 두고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하시며 더러운 귀신이 나갔다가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와 나중 형편이 더욱 심하게 된 악한 세대라고 규정하셨습니다. 수많은 표적을 보고도 다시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은 더 악한 귀신 일곱과 함께 떠난 귀신이 다시 들어온 집과 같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가는 배에 탔다가 바다에 던져집니다. 바다에 던져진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고 3일 만에 무태 토해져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 요나의 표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한 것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간 갇혀 있다가 살아난 것처럼 예수님 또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 가운데 들어가셨지만 죄가 없으시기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수많은 표적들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표적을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이 표적이야말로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분명히 드러내며 예수님으로 인하여 임하게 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표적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어떠한 표적보다도 더 분명하게 드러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표적을 아는 자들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다른 표적을 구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예수님께 다른 표적을 구하고 있지는 않나요?
저도 이렇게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것만은 꼭 들어주세요. 내 욕심에 따른 기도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들어주시면 하나님이심을 믿겠습니다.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또 다른 이적을 보여주시라고, 기적을 보여주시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욕심 어린 기도에도 응답하시고 또 그것을 들어주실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으시지만 그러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 그것을 뛰어넘는 표적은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난주 토요일 틴즈누리 겨울 수련회 집회에 참여했었는데요. 기도회 때 최정훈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오늘 본문을 인용하시면서 깨끗하게 청소된 우리 마음에 매일매일 예수님께서 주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모습과는 상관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그분이야말로 나의 구원자이심을 알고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 주인이 되어주세요 고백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큰 표적임을 알고 그 표적을 붙들고 살아가는 높은뜻 우신 공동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사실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큰 표적임을 믿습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심을 매일매일 고백하며 위대한 표적의 삶을 살아가는 우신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